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독립이란 주제로 학사농장 강용 대표와 함께합니다.
1990년 7월 우리나라와 함께 유일한 분단 국가였던 동독과 서독이 독일로 통일되던 그해 중국 상하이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과 우리나라는 수교도 되지 않았었고 직항으로 가는 비행기도 없어서 홍콩을 경유해서 가야 하는 소위 말하는 적성국가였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국에 가는 것도 떨리는데 지금 중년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어릴 적부터 교육받은 반공사상의 영향 탓에 공산국가에 간다는 것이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한편으로 상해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역사책에서만 봐왔던 임시정부 청사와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있었던 홍구공원을 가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임시정부 청사에 도착했을 때 문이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집주인이 외출해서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안내인의 말을 듣고 4시간쯤 기다린 후에야 비로소 건물 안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저의 머릿속과 몸은 그대로 굳어버려 한동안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정부나 청사라는 단어가 주는 선입관이 없었더라도 그것은 너무나 초라하고 비좁고 낡은 곳이었습니다. 한층 한층 올라가며 허름한 집무실과 좁은 침실 등을 보면서 이 열악한 공간에서 처절하게 헌신한 독립운동가들의 고통이 전해져 가슴이 먹먹해졌고 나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을 한동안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농과대학 3학년이었던 저는 그곳에서 우리 농업이 홀로 설 수 있는 독립을 뛰어넘어 세상의 중심으로 우뚝 서는 농업농촌을 만들겠다는 한국농업 독립운동이라는 다짐을 가슴에 새기고 돌아와 지금까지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 후에 상해 구도심이 재개발되고 주변이 명품거리로 탈바꿈하면서 임시정부가 허물어질 위기에 처했지만 다행히 1992년 한중수교가 성사되고 1993년부터 복원과 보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복원 이후에 다시 방문한 저는 또 한 번 가슴이 먹먹함을 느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 임시정부가 처했던 열악하고 절실하고 처절했던 공간은 다 사라지고 고급스러운 바닥과 깨끗한 가구들이 잘 배치된 테마 박물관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만약 제가 90년에 처음 본 임시정부 청사의 모습이 지금 같았다면 저는 한국농업 독립운동이라는 다짐을 생각조차도 못했을 것입니다.
기미년 3월 1일 정오, 터지자 밀물 같은 대한독립만세. 여러분, 오늘은 3월 1일 102주년 3.1절입니다. 지금 현재의 이 자리에서 100년이 지난 그때를 보지 말고 타임머신을 타고 102년 전 그때로 돌아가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 처절하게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부르는 선조들과 함께 그 자리에 잠시라도 함께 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강용 대표는 1992년 친환경 유기농 협동조합 학사농장을 설립했고, 현재 각종 방송과 강연에 출연하며 대한민국의 농업 독립을 외치는 이론과 현장을 겸비한 농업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